네, 여러분 직장에서 좋아하는 일로 1인 기업을 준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? 저는 그런 분들 도와서 실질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1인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. 오늘은 좀 제가 거의 처음으로 이런 좀 결심을 하는데, 2019년 1월 31일까지 구독자 1만 명을 만들어야겠다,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저 혼자 또 생각하고 하면 안 지킬까봐 좀 공지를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2018년 지금 12월 17일인데 이제 한 40일 정도 남았습니다. 그래서 40일 동안 지금 4,000명이거든요. 지금 제가. 그러면 40일 동안 6,000명을 더 만들어야 돼요. 그러면 하루에 한 150명, 120, 30명 정도 만들어야 돼요. 그래서 요거를 과연 제가 만들 수 있을까? 예, 여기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왜 갑자기 이런 공지를 하냐. 그동안 뭐 1인 기업 컨텐츠만 올리다가 이제는 좀 늘려야 될 때라고 좀 생각이 왔습니다. 제가 그동안 구독자가 이제 3년 넘게 좀 방송했는데 한 4,000명 정도 봐주셨어요. 다행히 감사하게도. 근데 그 컨텐츠들이 몇 개가 터진 건데 그 터진 컨텐츠들을 제가 알아요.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좋아요나 아니면 구독을 누르신 컨텐츠도 아는데 제가 거기에 좀 더 방송을 하기가 좀 그래서 안 했어요. 예를 들면은 비트코인이나 아니면은 뭐 부동산 쪽 그 컨텐츠를 많이 봐주셨는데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방송을 좀 많이 안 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요즘에 공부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늘려야 할 때다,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. 그 다음에 어떻게 늘릴 거냐, 이런 고민을 많이 물어보시고 많이 이 방송을 보신 분들도 고민하실 텐데 연구해야죠. 당연히 저도 연구를 하고 그 다음에 사례를 많이 분석하고 해야 되는데, 물론 국내 사례도 많이 분석을 할 건데요. 저는 이제 해외 영상이나 해외 좀 그 사례를 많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유데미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유튜브 SEO 강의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지금 많이 보고 있는데, 예, 유튜브 SEO 강의도 있고 많이 있는데 해외 쪽 사례를 많이 보고 요런 지금 좀 세일하는 기간인데 쭉 보고 저한테 맞는 강의와 방법들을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시간을 좀 많이 드릴 거고요. 유튜브 상위 노출 SEO를 많이 공부를 할 거고요. 당연히 요 네 가지도 좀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컨텐츠가 너무 1인 기업화에 치중되어 있는데 이제는 컨텐츠도 좀 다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저도 알아요. 제가 재미가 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JMC라는 영상을 많이 보는데, 이분은 진짜 뭐 어떤 기술을 하나도 안 쓰는데 너무 재밌어요. 그래서 저도 그런 연기를 많이 해야 되나라는 생각도 하는데, 제 장점은 그게 아닌데 하여튼 연구를 많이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다른 분들, 저보다 더 유명하시거나 뛰어나신 분들 인터뷰도 기회가 되면 꼭 한번 해보고 콜라보로 해보고 싶고요. 편집을 제가 신경을 많이 안 쓰는데 편집도 좀 신경 써야 그래도 봐주시는 분들도 시간 낭비하지 않고 빨리빨리 볼 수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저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어떤 성공을 당연히 하겠죠. 이렇게 노력하는데 성공을 해야 되는데 성공을 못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왜 못했는지 한번 과정도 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보시는 것만으로도 이제 유튜브를 하시는데 도움을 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이제 1인 기업을 준비하신 분들이나 1인 기업을 시작하셨는데 좀 많이 어려워하신 분들을, 저 스스로도 어려운데 좀 저보다 더 어려운 분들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그런 분들이 유튜브를 꼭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항상 권해드리고 있는데 저도 잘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반성하는 마음에서 이런 좀 공약을 한번 내세워 봤습니다. 좀 지켜봐 주시고요. 꾸준히 제가 하는 게 제 가장 큰 장점이자 끝인데 한번 1만 명을 만들어 보도록 여러 가지 컨텐츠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앞으로도 좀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. 네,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봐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